어린이 여러분, 코로나19 바이러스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친구도 못 만나고 집에만 있어서 많이 답답하죠? 우리 체조로 부모님과 집에서 소중한 시간 보내는 건 어떨까요? 움츠리고 답답했던 마음 활짝 열고 우리 그때까지 같이 이겨내봐요. 힘내자 대한민국!
신나게 모여 모두 함께 외쳐요. 난 좋아 KBS.
안녕하세요. 용인대학교 무도스포츠산업학과 홍일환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규정입니다.
오늘 배워볼 동작은 온몸에 힘을 키워주는 동작입니다. 자, 시작해볼까요?